여러분 안녕하세요. 매주 여러분들께 로또 소식을 전해드리는 로또사랑의 로사입니다. 오늘도 많은 분들이 로또에 관심을 가져주시고 이렇게 먼 곳까지 직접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. 먼저 이번 주 884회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. 우선 가능성 있는 끝수 0 또는 1에서는 둘 다 안 나왔으며, 두 번째 가능성 있는 수 중 두 번째 줄에서는 14번과 28번이 나왔습니다. 이어서 세로줄 여섯 번째와 일곱 번째에서는 세로줄 일곱 번째에서 14번과 28번이 나왔습니다. 그리고 네 번째 오늘 끝수 3은 28번이 나와 3끝수에는 안 나왔으며, 여섯 번째 오늘 끝수 5는 45가 나와서 5끝수에는 안 나왔습니다. 다음 11과 15 구간은 14가 나왔으며, 조합 6개의 합은 끝수가 3이나 7은 안 나온다고 말씀드렸는데 합이 151로 끝수 3과 7에는 안 나왔습니다. 마지막 제수입니다. 4, 18, 23, 44, 45번에서는 이번에는 4, 23, 45 이렇게 3개나 나와버렸습니다. 제수에서 아쉬움을 뒤로하며 다음 순서 당첨번호 및 당첨지역 안내입니다. 이번 884회 당첨번호는 4, 14, 23, 28, 37, 45, 보너스로 17입니다. 1등 당첨되신 분이 총 12명이며 이번에는 자동 10명에 수동 2명 되시겠습니다. 이번 주 884회 로또 번호를 모두 마친 1등이 수령하는 당첨 금액은 17억 9,907만원입니다. 그럼 이번에는 당첨지역 안내입니다. 지금까지 884회 당첨번호 및 당첨지역을 알아보았습니다. 이번 주 당첨 소식은 여기까지이며 여러분들도 이번 한 주 잘 마무리하시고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